달성군의회는 제삼백이십 회 임시회를 구월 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십사 일간의 일정으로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제‧개정 조례안 열일곱 건, 동의안 두 건, 계획안 두 건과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의하게 됩니다. 임시회 첫날인 십일에는 일곱 건의 오 분 자유발언이 진행됐습니다. 주요 발언 내용으로는 김보경 의원이 농촌농업 기반 조성사업의 필요성을, 박주용 의원이 맞춤형 스마트 방역사업 도입을 제안했습니다. 전홍배 의원은 제이국가산업단지 조성사업과 달성군의 미래성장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으며, 곽동환 의원은 집중호우 대비 사전 예방과 대응체계 강화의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박영동 의원은 지방 고령사회 대응을 위한 정년 유연화 전략을 제안했으며, 신다르 의원은 가창면 실내 생활체육시설 건립 필요성을, 양은숙 의원은 마을공동체 문화 확산의 중요성을 각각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개별 상임위 활동이 이루어지며 이 기간 동안 조례안 심사와 추경 심사, 계수조정 등이 진행됩니다. 각 상임위별 안건은 의회운영위원회 두 건, 행정복지위원회 열두 건, 경제건설위원회 열 건입니다. 이번 임시회에서 중점적으로 다룰 안건은 총 천육백팔십억 원 증액이 요구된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해당 예산안이 지역경제 활성화 및 국민 복지 증진에 실효성 있게 편성되었는지 면밀히 검토할 예정입니다. 이후 오는 이십삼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조례안 및 추경안을 최종 의결할 계획입니다. 한편 김은영 의장은 이번 임시회는 군정 현안과 예산을 면밀히 점검해 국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겠다며 각 상임위에서 심도 있는 심사를 통해 소중한 혈세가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위원 및 집행기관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소통하며 고민하겠다고 밝혔습니다.